쭈빼기. 쭈빼기.
안녕하세요, 원라이프입니다. 네, 오늘은 게스트를 한 명 모시고 네, 컨텐츠를 진행할 건데요. 오늘은 어, 제 사촌동생인 네, 유주양을 데리고 초보자들을 위한 꿀팁과 그리고 유주양의 늘어가는 모습을 담을 예정입니다.
쭈빼기.
네, 아직 아무도 안 탄 슬로프의 모습. 어, 인사 한번 할래?
아, 안녕하세요.
누구신가요, 당신은?
저는 사촌 동생입니다.
사촌 동생 이유주 양입니다. 스키를 얼마나 타시나요?
스키 잘 못 타요.
스키 잘 못 타요?
안 탄 지 이 년 됐어요.
안 탄 지 이 년?
네.
이 년 전에 스키를 탔단 얘기네?
이 년 전까지는 일 년에 한 다섯 번?
아, 진짜?
네.
한번 타는 거를 보고 제가 어, 바람 불어서 눈물 나온다.
어, 좋아.
한번 일단 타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네. 처음 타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스키를 내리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자, 이 폴을 가지고 이게 밑을 찍어줄 거예요. 찍어준 상태에서 자, 한 발씩 한 발씩 앞으로 일자를 만들어 줄 건데, 이때 중요한 거는 그 엣지가 이렇게 땅에 박혀 있어야지 안 미끄러집니다. 이게 풀려 있으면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방향 전환할 때는 이 보시면은 옆에 날이 있는데 이 날 엣지를 이용해서 하나 계속 날을 눈속에 이렇게 박은 상태에서 전환을 하셔야지 안 미끄러지고 밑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. 방향 전환도 마찬가지로 밑을 먼저 바라본 상태에서 다시 반대로 이렇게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. 더 어려운 방법은 여기서 한쪽을 들어서 방향을 돌리는 법도 있습니다.
자, 이게 어려우면은 그냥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A자를 유지한 상태로, 중요한 거는 엣지가 항상 박혀있는 상태에서 이 A자를 유지한 상태로 방향 전환을 하셔야 되고, 스키가 너무 많이 한 번에 돌아서 겹쳐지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한번 게스트의 시범을 보겠습니다. 방향 전환하는 거 어, 한번 해봐. 네, 반대편까지 돌아주시고, 네, 이번에는 그 다음 어려운 버전으로 한번. 오, 잘하시는데요? <laughs> 처음에 이제 바로 넘어지면은 일어나지 못해요, 대부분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평지에서 연습을 먼저 해볼 거예요. 무릎을 손으로 잡아주시고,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내릴 건데, 내리다가 내리다가 더 이상 못 내릴 것 같으면 다시 일어날 거예요. 자, 이게 첫 번째 단계. 자, 두 번째는 조금 더 잡고 조금 더 내렸다가 완전히 내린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잡고 올라올 겁니다. 자, 일단 여기 먼저 대셔야 돼요. 이게 잡고 내가 여기서 일어날 수 있는지 이 능력이 일단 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넘어졌을 때 항상 내 몸은 위쪽에 있어야 됩니다. 만약에 몸이 이렇게 넘어졌으면 이 상태에선 일어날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스키를 밑으로 이렇게 돌리시고 일어나셔야 되고, 자, 아까 전에 넘어진 상태에서 또 마찬가지로 뒤로 이렇게 넘어와야 됩니다. 뒤에 완전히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잡고 이렇게 일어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러면은 조금 더 쉽게 일어나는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기본 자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자, 맨 처음에 무릎이랑 정강이는 이 부츠 보면은 부츠 앞에 부츠 텅이라 그러는데, 이 부츠 앞을 이렇게 기대고 있는 자세를 만들어 줘야 돼요. 그래서 무릎이 이렇게 펴져 있는 게 아니고 무릎이 앞을 잘 힘을 주고 있어야 되고, 힘을 주면은 무릎이 펴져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각이 있습니다. 요 각, 요 각이 보이셔야 돼요. 그래서 이 각이 내 상체 각이랑 평행을 이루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내 상체는 이렇게 펴져 있는 게 아니고 무릎을 구부린 만큼 상체도 이렇게 숙여 주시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쁜 자세가 나올 수 있고요. 너무 내 얼굴 위치가 부츠보다 앞에 있거나 부츠보다 뒤에 있으면 안 되겠죠.
어떤 상황에서도 일단 부츠 앞에 정강이가 떼지면 안 돼요. 그 상태에서 내 얼굴은 이 앞으로 넘어가지 않은 상태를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자세에서 이 팔은 pole checking을 하기 위한 자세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팔 자세를 잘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 팔 자세는 나중에 한번 크게 다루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그냥 넘어갈 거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유주양의 기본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본 다음에 네, 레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부츠, 부츠를 각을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눌러보세요, 앞으로. 자, 눌렀을 때 이 각이 내 상체각이랑 똑같아지게, 상체각이 자, 조금 더 숙여야 될 것 같은데, 음, 딱 그 정도. 자, 이랬을 때 지금 보면 머리가 너무 앞으로 나와 있어. 아니, 피는 게 아니고, 그치, 약간 뒤로 가는 거. 뒤로 간 상태에서 앉아주시면 돼요. 그렇죠. 지금 자세 괜찮고, 폴 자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.
망했다.